아유, 우리 도리도리 잼님 백사기 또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도리도리 잼잼 도리도리 잼잼. 나 그거 초등학교 때 그 짝꿍 남자애랑 그 하다가 막 서로 뺨 때렸는데 막 막 도리도리 잼잼 하다가 막 손바닥이 안 맞아가지고 서로 막 얼굴 치고 난리나서 싸우고 막 못, 니 못한다고 막. 형이 이겼죠? <laughs> 어. 역시 은평초 빨간 실내화. <laughs> 난 가끔 진짜 우리 방 애들이 진짜 아 저런 옛날 얘기 막 하면서 기억하는 거 보면 진짜 신기해. 원래는 하얀색이었다면서요?
Everybody wants a million dollars.
내가 뜨면 제일 먼저 기분 좋은 상상을 하지. 하나 둘 셋 자리에 일어나 하마처럼 입을 쫙 하품을 한번 하고 두 눈을 크게 뜨고 번쩍 기지개를 한번 쭉 펴고 즐거운 상상을 맘껏 즐겨. 잊지 말고 happy happy things.